안녕하세요, 사다리티비입니다. 그동안 인터뷰하느라 바빠서 오피스텔 스터디 관련된 내용을 못 올려서 오늘은 영등포 특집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지도를 영등포로 띄워놨어요. 영등포구가 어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당산역부터 해가지고 요 신길까지가 영등포예요. 영등포의 특징은 공업지대가 많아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밑에 신길동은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지만 여의도는 상업지역, 그 다음에 영등포 구청역 주변은 전부 다 준공업지대입니다. 준공업지대라는 것은 오피스텔이 들어올 만한 땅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. 또 거꾸로 얘기하면 이미 좋은 오피스텔도 많다는 거고. 자, 그리고 영등포에 보면 당산역이 있습니다. 이 호선, 구 호선이 크로스되는 곳이고, 영등포에는 국회와 여의도 증권가라는 좋은 일자리가 있다. 그럼 오늘 단지를 한 세 가지 정도를 보려고 해요. 당산역 해링턴 타운 제가 입이 닳도록 얘기해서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칠백삼십사 세대 이천십오 년식이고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, 제일 중요한 건 당산역에 있어요. 당산역. 자, 당산역은 이 호선과 구 호선이 크로스되는 곳이죠. 그래서 이쪽으로 구 호선 쭉 타고 가면은 강남을 십오 분이면 가요. 이 호선 타고 가면은 강북도 가고 강남도 가고 아주 위치가 좋습니다. 그래서 자취, 자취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여의도에 오피스텔을 샀지만 내가 여의도에 일해도 당산역에 살 것 같아요. 왜냐면 여의도 주말 되면은 텅텅 비어요. 그리고 평일에는 뭐 시위한다고 해서 되게 시끄럽다고 하더라고요. 직장은 여기 다니더라도 실제 거주는 당산역이 더 편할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도 듭니다. 자, 여의도 국회의사당에 보면은 의외로 살만한 오피스텔이 많이 없습니다. 여기 여의도 더 하우스 소호라는 오피스텔 있고요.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? 삼백이십육 세대 이천십칠 년식. 요거, 요거 괜찮고, 그 다음에 옆으로 좀 올라가 보면 신한 여의도 드림 리버 오피스텔 있습니다. 요게 진짜 괜찮았는데 저는 못 샀어요. 매물이 없어서. 제가 왜 괜찮다 생각했냐면 남쪽과 북쪽으로 둘 다 도로를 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보든 채광이 괜찮다는 거죠. 또 사고 싶었는데 매물이 없었다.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고 사백십 세대로 훨씬 더 좋습니다. 한강도 가까워요. 여기서 한강도 가까우니까 괜찮은 오피스텔이지만 나는 못 샀다. 나는 못 사서 요거 샀다. 여기로 해가지고 쫙 시위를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차라리 저는 이 북향이 낫겠다. 북향 고층 하늘 보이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수했다는 게 바로 이 오피스텔입니다. 자, 영등포를 쭉 보면은 일 호선이 지나가요. 영등포역이 있죠. 영등포역은 원래 기차가 다니던 철길이에요. 철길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주변에 이미 상권이 발달이 돼 있습니다. 어, 옛날 기차다 보니까 진짜로 지하철이 아니라 지상철이 다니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단절되는 느낌은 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영등포역 위쪽에 센트럴 푸르지오 시티 오피스텔이 있어요. 이게 상당히 거리가 멀죠.
자, 볼게요. 육 번 출구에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로질러 간다고 해도 어, 사백삼십구 미터예요. 실제로는 이렇게는 못 가죠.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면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역세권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건 있어요. 초역세권은 아니야. 그랬는데, 그랬는데 이제 신안산선이 여기 뚫립니다. 어디에 뚫리냐면 여기, 요쯤 뚫려요. 여기. 여기 뚫리니까 이제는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기존에는 안 됐지만 이제는 어, 삼백이십사 미터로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신안산선 개통은 한 이 년 정도 남았어요. 지금은 개통이 안 돼서 불편할 수 있지만 내가 매도할 시점쯤 돼서 센트럴 푸르지오 시티가 역세권이 되면 그때 사람들이 눈여겨보기 시작합니다. 신림선이 딱 그랬어요. 신림역에 있는 삼호 더 프라임타워. 신림선은 옛날부터 착공했었어요. 근데 개통 딱 하고 나니까 갑자기 호가가 뛰어오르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센트럴 푸르지오 시티가 이 년 뒤에 역세권이 되니까 지금 매수했다가 이 년 뒤에 파는 것도 괜찮다. 여기 한 이억 이, 삼천 정도 했었는데 지금 호가가 뛰었습니다. 이 오피스텔이 진짜 특이한 게 외딴 섬처럼 있어요. 그래서 어느 방향을 봐도 다 트였는데 남쪽이 진짜 탁 트였습니다. 탁. 여기 남, 여기 남쪽인데 이쪽으로 탁 도로가가 있기 때문에 높은 건물이 없어요. 그래서 남향 매물이 진짜 비쌉니다. 한 이천 정도 더 비싸고, 중요한 건 매물이 없어서 저도 대기를 달아놨습니다. 어, 실장님이 매물 주신다고 했는데 저 아직도 전화 한 통 없습니다. 영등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신길역이 또 있죠. 신길역에 보면은 여의도 더 리브스타일이라는 오피스텔이 있어요. 이 오피스텔도 신축이라서 아주 괜찮습니다. 아쉬, 아쉬운 건 오 호선이라는 건데 또 오 호선이 마곡도 가고 또 여의도역도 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영등포 시장역에 보면은 포레나 영등포 센트럴 오피스텔이 있어요. 이천이십 년에 준공을 했고 세대수는 백십일 세대밖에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 또 아파트가 주상복합처럼 버티고 있기 때문에 또 괜찮은 오피스텔 같습니다. 이게 지하철역이 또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. 지하로 해서 들어가면 비 한 방울 안 맞고 오피스텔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영등포 알아봤습니다. 영등포의 특징은 매수를 하는 순간 재산세가 주택번호로 자동으로 초기화가 됩니다. 아니면 너가 신고해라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정말 빡세게 하더라고요, 그쪽은. 그리고 영등포의 또 다른 특징은 준공업지대가 많아서 언제든지 새로운 오피스텔이 많이 들어올 수 있다. 지금 여기도 이제 요, 요 당산역 북쪽으로도 준공업지대와 준주거 지역이 섞여 있는데 계속 생기는 추세예요. 요런데 입주가 조금 조심해야 될 대상이긴 하지만 우리는 원룸 오피스텔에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여기는 대부분 투룸이 들어요. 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경쟁 상대가 없다. 이 가격에는 다시는 원룸을 못 짓는다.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영등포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. 앞으로도 그 인터뷰 영상 많이 남아있으니까 시청 많이 해주시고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사다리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